이제부터 설날 아침 거룩하신 하나님께 경건하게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묵상으로 기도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28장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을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301장 한 장 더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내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편 1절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사람의 인생을 결정하는 것은 습관입니다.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전혀 달라집니다. 성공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사람이 성취하는 모든 것의 95%는 습관의 결과라고 말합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성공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고 실패하는 사람은 실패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형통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도 가장 중요한 요소는 역시 습관입니다. 경건 생활에 있어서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가 귀하게 쓰임받는 여부가 달라집니다. 교회에서 행하는 제자훈련은 결국 좋은 습관 만들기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좋은 경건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영적인 내공이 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내공이 어디서 왔는가 하면 경건한 행동을 부단히 반복함으로써 그것이 습관이 되어 만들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설날을 맞이하여 시편 1편을 통해서 좋은 습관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성도가 가져야 할 3대 습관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시편 1편의 첫 낱말인 복이라는 낱말입니다. 하나님은 왜 복이라는 낱말을 가장 앞에 두셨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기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계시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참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세상이 말하는 복과는 그 차원이 다릅니다. 세상의 복은 그저 건강하고 땅에서 잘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수준 높은 복을 말씀합니다. 즉, 하늘나라 백성으로 거룩하게 사는 삶을 복이라고 말씀합니다. 물질적이고 현세적인 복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이 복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면 현세적인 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러면 형통한 성도의 첫 번째 습관은 무엇입니까? 경건한 교제 습관입니다. 1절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의 행복과 불행은 어떤 사람과 관계를 맺고 사느냐에 따라서 크게 좌우됩니다. 실패하고 불행한 사람은 잘못된 사람들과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세 종류의 사람들과 교제하지 않습니다. 악인, 죄인, 교만한 자와 사귀지 않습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에는 거의 대부분 사람을 통해서 주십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인복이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곁에는 좋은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시편 16편 3절에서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라고 고백한 것을 보더라도 우리는 쉽게 그의 복이 인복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형통한 성도는 경건한 성도들과 교제하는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형통한 성도의 습관은 무엇일까요? 말씀 묵상입니다. 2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묵상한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가라고 하는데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뜻입니다. 시편 곳곳에 이 묵상하다는 단어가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나운 맹수가 먹이를 잡아 앞에 놓고 기쁨으로 입맛을 다시면서 으르렁거린다는 것을 표현할 때도 쓰는 말입니다. 묵상을 잘하려면 앞에 성경을 펴놓고 마치 맛있는 요리를 앞에 놓고 입맛을 다시면서 야, 이거 정말 맛있겠는걸 하면서 중얼거리듯 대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말씀이 즐겁고 달콤하게 느껴져서 밤낮으로 말씀을 가까이 하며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 묵상이 성도의 삶에서 중요한 이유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는 겁니다. 악인들은 자기 꾀를 따라서 살아가지만 의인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왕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점에서 크게 다른 겁니다. 악인의 길은 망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형통의 대로가 열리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형통한 성도의 습관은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습관입니다. 3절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아름다운 꽃이 피고 잎이 무성하고 열매가 풍성한 나무의 비결은 시냇가에 심겨졌다는 것입니다. 이 나무는 다른 곳에 심겨진 나무와 외부적 조건은 동일합니다. 하늘에서 햇볕이 내리쪼이는 것이 같고 비가 내리는 것이 같고 거센 바람이 부는 것도 같습니다. 다만 다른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요소로서 땅속 상황이 다릅니다. 그 뿌리가 시냇가에 뻗어 있습니다. 이 나무는 뿌리를 통해 시내에서 필요한 물을 공급받습니다. 형통한 사람은 일반 사람들과 겉보기에는 비슷하지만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다릅니다. 형통한 사람에게는 남이 모르는 비밀이 있습니다. 은밀하게 하나님과 만나서 인생에 필요한 생명수를 공급받는 비밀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영적인 능력을 날마다 공급받는 사람은 형통할 수밖에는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사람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기도의 비밀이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바쁘신 분도 기도하는 습관을 결코 소홀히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승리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신선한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아야 하고 기도의 습관을 들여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있습니까? 날마다 기도로 새벽을 깨우고 계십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경건한 성도는 형통한 세 가지 습관이 있습니다. 성도들과의 교제 습관, 말씀 묵상의 습관, 기도의 습관. 이 습관을 몸에 잘 장착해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풍성한 열매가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도의 3대 습관을 잘 들이기 원합니다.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를 만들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하고 준행하기 원합니다. 기도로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살기를 소원합니다. 해서 우리의 삶이 형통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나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설날 사랑하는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경건하고 형통하는 성도의 3대 습관을 잘 들여서 올 한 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복된 삶을 살고자 새롭게 결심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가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